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기계맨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벤트를 진행하는데요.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선착순으로 참여해주신 분들께 작은 선물을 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자, 오늘은 CNC 선반, CNC 선반에서 당신이 인서트를 교체 후 Q셋을 다시 찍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합니다. 여러분들 CNMG, 디엔엠지 가공 막 하시다가 인서트 교환하시고 Q셋을 다시 찍으시나요? 안 찍으시나요? 대부분 황삭에서는 안 찍고 정삭에서는 다시 찍어서 다시 보정을 해주실 거예요. 얘가 그렇게 정밀하면은 그냥 찍고 가공을 하면 되지 왜 다시 Q셋을 보정을 하고 가공을 할까요? 이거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. 자, 우선 우리가 CNC 선반에서 많이 쓰는 CNMG, 씨엔엠지를 가져왔어요. 여러분들 이 인서트, indexable 이제 인서트인데 이거를 만드는 방법을 아실까요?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초경 입자를, 초경 입자를 이제 분말이죠. 분말 입자를 모아가지고요, 찍어냅니다. 이거 찍어내는데 초경 입자는 녹는 점이 높아서 성형이 되지 않아요. 그러니까 녹여서 다시 만드는 게 안 돼가지고 이 입자들을 붙여주는 게 코발트의 역할입니다. 코발트가 초경 입자들을 이렇게 붙여주는 역할을 해요. 그래서 얘를 높은 온도로 소결을 시킵니다. 그러니까 빵틀에 찍어내는 거랑 같은 거죠. 그러면은 이제 인서트가 이렇게 만들어지는데요. 얘는 갓 나온 빵처럼 뜨겁겠죠? 그러면서 금속이다 보니까 얘도 식으면서 수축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인서트 자체에도 공차라는 게 있어요, 여러분. 자, 인서트 자체에도 공차라는 게 있고요. 이제 뒤에 보시면은 CNMG 중에 세 번째 M, 세 번째 M이 이제 공차 등급입니다. 그래서 M 등급은 범용 등급이고요. 공차가 영 점 일삼까지 왔다 갔다 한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 그래서 영 점 사알이나 영 점 팔알 황삭 정삭 이렇게 쓰시겠지만 이렇게 아무리 쓴다고 해도 얘 자체가 공차가 있기 때문에 다시 Q셋을 안 찍어주면 최대 이제 영 점 일삼 정도 차이가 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나는 이 앞전에 공차를 마모도 없이 제로로 맞췄어요. 그런데 인서트만 교환했어. 그리고 가공을 했어. 근데 영 점 일삼이 차이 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황삭에서 여러분들 인서트 교체하신 다음에 Q셋을 안 찍어 주시는데 영 점 일삼 정도면은 이제 정삭할 때도 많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. 이 화-, 정삭 여유량이 영 점 일삼이 왔다 갔다 한다는 거는 제 개인적으로 큰 수치입니다. 그래서 황삭, 정삭 둘 다 인서트를 교환하시면은 Q셋을 꼭 찍어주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.
자, 그래서 기계맨님, 그러면 저는 정삭 인서트는 이렇게 Q셋을 많이 찍고 싶지 않아요. 교환했을 때 그냥 잘 맞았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께 이제 추천드리는 게 M등급보다 높은 등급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. 여러 가지 등급이 있겠지만 이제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게 씨엔지티, 아, 씨씨지티죠. 씨씨지티를 사용하시면은 얘 같은 경우는 등급이 M등급보다 높기 때문에 인서트를 교체했을 때도 이 공차가 많이 차이가 안 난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, 이 씨엔엠지보다 디엔엠지처럼 이렇게 길쭉한 애들이 더 공차가 왔다 갔다 한다고 해요. CNMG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 각도가 크기 때문에 변형이 덜 가지만 이렇게 얇고 긴 애들, 특히 V타입은 더 심하다고 해요. 그런 애들은 공차가 더 왔다 갔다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웬만하면 인서트를 교환해 주시면 황삭이든 정삭이든 Q셋을 다시 세팅해 주시면 좋겠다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제가 화면에 이제 참조했던 블로그를 올려놨었는데요. 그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분이 저희 카페도 운영을 하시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그 카페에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. 여기 카페로 오셔서 회원 등급하시고 글을 올리시고 신청하시면은 선착순 백 분께 이제 달력과 다이어리를 증정한다고 합니다. 이거 합치면은 한 이만 원 상당 하는데 여러분들 십 분이면 할 수 있으니까 꼭, 꼭 참가하셔서 다 타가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카페랑 블로그에도 좋은 내용들 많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. 오늘 CNC 선반에서 당신이 인서트를 교환하면 Q셋을 찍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다들 안녕!